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동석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와룡산이라는 웅장한 산세를 등지고 있는 바다 조망권을 가진 정말 멋진 전원주택 한 채를 안내드립니다. 경상남도 사천시에 소재하는 이번 주택은 정성 들여 가꾼 마당에서 주인분의 성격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매물인데요. 입구에서부터 주택의 실내 구석구석까지 정말 흠잡을 곳 하나 없고요. 손볼 곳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도심 속의 전원주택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편리한 접근성은 무엇보다도 영구적인 지리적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반면 조용하고 풍요로운 전원생활을 꾸려나갈 수 있는 공간으로 처음 전원생활을 어떻게 가꾸어 나갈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집을 보시고 영감을 얻어보시면 어떨까 추천드려봅니다. 이제 주택의 진입로 및 외부 현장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튜브에서 이동석 중개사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주택이 바로 정면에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네, 저기가 지금 출입구 대문 쪽입니다. 여기는 경남 사천시 신벽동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차량 일, 이 분 정도 들어오시면 오늘 주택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 진입도로 아주 잘 되어 있죠. 뭐 삼, 사 미터 정도 이렇게 폭넓은 진입도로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자, 주택의 현재 대문 보고 계시고 저 멀리 지금 바다가 펼쳐져 있거든요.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삼천포 바닷가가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마당에서도 바다를 조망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안방에서도 역시 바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토지 면적이 이백사십 평 자연녹지 지역, 지목은 대지입니다. 뒤쪽으로 와룡산이 펼쳐져 있고요. 주변에는 어, 전원주택들이 듬성듬성 이렇게 들어서 있는 모습입니다. 전원단지로 개발된 곳은 아니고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토지를 사셔서 어, 각자 이렇게 건축을 한 전원주택들이 들어서 있고, 현장에 오셔서 보시면 정말 자연경관이 좋고 그리고 경치, 공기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좋다는 걸 아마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경계를 따라서 이렇게 석축이 모두 쌓여 있고요. 그리고 석축 사이사이 연산홍이 모두 식재가 되어 있거든요. 네, 저기 뒤쪽까지 저렇게 토지 경계가 이어집니다. 조경수들이 모두 빼곡히 식재가 되어 있고요. 이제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연식에 비해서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잘 할 수 있는지 어, 주인분의 세심한 관리가 정말 돋보이는 그런 주택입니다. 위에 지붕이 설치가 되어 있죠. 바로 이곳에 주차 한 대 하실 수가 있고 뒤쪽에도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따로 가셔서 보여드릴게요. 고급스러운 철제 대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자, 정원수들이 이렇게 식재된 잔디 마당이 나타납니다. 토지가 이백사십 평이다 보니 어, 상당히 넓은 편이고요. 조경수가 식재된 마당과 이렇게 텃밭으로 사용하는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사과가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텃밭으로 사용하는데 고추가 식재가 되어 있고요. 석류나무도 보이고 있습니다. 봄이 되면 예쁘게 피는 연산홍이 이렇게 경계를 따라서 주로 식재가 되어 있거든요. 네, 봄에 오셔서 보시면 더욱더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가 혹시 뭔지 아실까요? 바로 만리향이라는 나무인데요. 꽃이 피면 그 향이 만리까지 퍼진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상당히 고가의 나무라고 합니다. 네, 저도 지금 처음 봤는데요. 어, 이 만리향이 두 그루 정도 네, 마당에 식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주인분이 이렇게 세컨하우스로 쓰고 있는 주택인데요. 정말 세컨하우스답지 않게 관리된 거 한번 보십시오. 네, 텃밭 관리, 그리고 잔디. 잔디 밀도는 그렇게 높진 않지만 풀 하나 없을 정도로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잔디 마당입니다. 여기는 포도가 또 주렁주렁 열려 있거든요. 자, 이렇게 포도까지 식재를 하고 계시고, 어, 남서쪽 경계를 따라서 이렇게 또 펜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땅 경계는 거의 뭐 확실하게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 현장에 오셔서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마당 한번 보시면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저기 앞에는 제가 들어오면서 보여드렸던 텃밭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주택을 한번 보시면 하얀색 외관의 주택이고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시공되었습니다. 어, 마당보다는 한 단 높게 이렇게 올라앉아 있기 때문에 이 데크에 올라가셔서 보시는 전망이 너무 좋거든요. 바다까지도 내다보실 수가 있고 시원하게 트인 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포도나무가 자, 아주 열매가 많이 열린 듯 하죠. 어, 여기 마당과 주택 사이에는 예, 여기 조경수들이 빼곡하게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아마 봄이 되면은 아주 예쁜 꽃이 필 것으로 보이고요. 이 돌담 사이사이에 모두 이런 조경수들이 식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텃밭 한번 볼까요? 어, 간헐적으로 있는 이런 소나무들도 아주 멋스럽습니다. 네, 전지를 모두 하셨는지 소나무 자체도 너무 깔끔하게 이렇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앞에는 감나무도 일부 보이고 있고, 네, 그리고 주택의 정면 한번 올라가 볼게요. 주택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이런 자연석 계단을 사용을 했고, 오른쪽부터 이렇게 화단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네, 계단 다 올라오시면은 또 일부 잔디들로 만들어져 있고요. 어, 여기가 지금 경계 쪽인데 경계수 높이가 한 삼 미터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나갈 때 우리 주택 안쪽으로 이렇게 들여다 볼 수가 없습니다. 아주 프라이빗하게 경계 쪽으로 나무를 식재를 해 두었습니다.
어, 여기는 주택의 정면 쪽 앞베란다 모습이고요. 현관은 바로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현관 앞에는 이렇게 넓은 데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데크로 올라가기 전에 먼저 주택의 뒤쪽으로 한번 또 보여드릴 곳이 있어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뒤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이 샤타문이 어, 자동으로 열리는 샤타문이거든요. 리모컨으로 여셔서 이 안쪽에 주차를 하신다고 합니다. 네, 위에 지붕이 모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비나 해를 가릴 수 있는 용도로 아주 적합해 보이고요. 어, 수도가라든지 장독대, 그리고 선반들, 이렇게 넓은 창고로 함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주택 뒤에는 보일러실이 있거든요. 우리 주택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일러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다시 앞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창고 상당히 넓죠. 옛날에 이게 슬레이트 지붕이 있었던 곳을 철거를 하시고 이렇게 이제 샌드위치 판넬로 재시공을 한 상태라고 하시는데, 어, 주차를 하시고 바로 여기에 또 샤시 문이 내부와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 문을 통해서 안쪽으로 이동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현관 앞에 데크는 지금 면적이 꽤 됩니다. 네, 이렇게 넓은 공간을 포함해서 저 앞쪽으로도 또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방부목 데크 같은데 주인분이 정말 관리를 잘 하셨는지 어, 어디 하나 파손된 곳 없고요. 그리고 주기적으로 이게 칠을 하신 것 같고요. 뭐 어디 흠잡을 곳 없는 그런 데크 상태입니다. 자, 화면으로 전부 다 보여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자, 직접 오셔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데크에서 바라보는 전망 한번 봐, 봐드릴게요. 와, 저기 한번 받아보십시오. 어, 아주 가깝진 않지만 이렇게 시원하게 트이는 바다 조망이 오늘 우리 주택에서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정말 멋지죠? 오늘 구름이 좀 많이 끼어 있어서 그런데 쨍쨍한 날에는 더 멋진 모습을 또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보는 마당의 모습도 한번 봐드릴게요. 관리가 정말 감탄이 나올 정도로 이렇게 잘 해두었습니다. 자, 정말 이 집 사시면 그냥 몸만 바로 오셔서 이렇게 잔디 정원 그대로 가꾸시고 텃밭 그대로 사용하시고 내부도 어, 도배도 안 하셔도 될 정도로 수리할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주택의 외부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실내로 이동을 할 텐데요. 오늘 주택은 어, 아마 외관에서도 살짝 느낌을 받으셨을 것 같은데 유럽풍 느낌 살짝 나죠. 어, 캐나다에서 수입을 해서 목재를 수입을 해서 지어졌다고 하는데요. 혹시 만화 중에 빨강머리앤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빨강머리앤 국적이 캐나다거든요. 네, 그 만화에 나오는 그런 느낌으로 지어진 주택. 실내도 아마 그런 동화 속의 느낌 그대로 살려서 지어진 것 같은데 아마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현관문을 열면 이렇게 전실이 나타납니다. 좌측에 신발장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주택은 어, 면적이 서른네 평입니다. 네, 전체적인 거실의 모습, 높은 층고, 네, 전부 다 캐나다산 목재로 사용을 했고요. 네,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이게 베란다가 또 구성되어 있거든요. 어, 여기는 전부 다 편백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시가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마치, 어, 썬룸처럼, 썬룸 공간처럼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 데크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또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는 주방입니다. 어, 식탁을 놓고도 이렇게 디귿자 싱크대 설치가 되어 있고 공간 여유 충분합니다. 네, 싱크대 아마 교체를 하신 건지 너무 깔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바깥으로 보는 이 풍광 너무 괜찮고요. 현재, 어, 냉장고 한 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김치냉장고는 아무래도 이게 이제 다용도실에 설치를 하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앞쪽에 이 경사 모양은, 어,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아래쪽의 모양이고요. 세탁기를 설치를 할 수 있는 다용도실. 어, 그리고 우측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오늘 주택에는 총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이 구성되어 있거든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네, 창이 기역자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앞쪽에는 이게 슬라이딩 도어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서 보는 바깥 풍광도 바다를 이렇게 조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안방에는 이게 드레스룸 공간, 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공간도 아주 넓습니다. 안쪽에는 네, 욕실입니다. 네, 안방에 설치된 욕실. 와, 연식에 비해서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거든요. 네, 타일 상태라든지 그리고 바닥, 어, 이런 자재들 하나하나까지가 진짜 연식에 안 맞게 너무 상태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시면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도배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네, 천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흠잡을 데 없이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있고, 도배는 아마 오래전에 하셨던 것 같은데 이렇게, 어, 결로나 곰팡이 흔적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 느낌이 캐나다 느낌을 살려서 건축된 주택이라고 하거든요. 자재들도 캐나다에서 이렇게 수입을 해서 건축을 하셨고, 앞쪽에는 붙박이장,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자, 다른 공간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바로 맞은편 공용 욕실입니다. 깔끔하죠? 자, 그리고 여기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역시 너무 깔끔하고요. 네, 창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매립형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어, 여기에 공간 활용을 너무 잘해 두신 게, 자, 벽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서 네, 창고 형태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상당히 깊숙하거든요. 물건들 적재가 상당히 많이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뒷베란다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편백으로 전체 마감을 하셨고요. 어, 세탁기를 지금 여기에 설치를 해 두셨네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은 어, 지금 창고로 수납 공간으로만 활용을 하고 계시고, 아, 여기도 전체적으로 편백으로 이렇게 마감 시공하셔가지고 예, 너무 깔끔하게 시공을 잘 해두신 것 같습니다. 예, 샤시 설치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 타일 상태 너무 좋고요. 이 공간은 아마 최근에 조금 설치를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어, 이 슬라이딩 도어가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에너지 절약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샤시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자, 이 문 열어보면 방충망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차고지가 나타납니다. 자, 주택 내부 어떠신가요? 정말 깔끔하게 어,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아마 실제로 보시면 더욱더 마음에 드실 거라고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공간, 자, 이 계단이 있거든요. 바로 다락 공간입니다. 자, 이 다락 공간은 서비스 면적에 포함이 되고요. 어, 생각보다 상당히 넓거든요. 경사지붕 형태로 이렇게 양쪽으로는 층고가 낮아지는 면이 있지만 가운데 섰을 때는 성인 남성이 서셔도 어, 손을 뻗어도 거의 닿이지 않을 정도의 높이를 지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창문 밖으로 우리 주택의 지붕과 그리고 바깥 풍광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현재 어, 마루 시공되어 있지만 보일러 시설은 따로 되어 있는 것 같진 않고요. 자, 여기도 바깥 풍광을 볼 수 있도록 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어, 실제 보시면 진짜 어, 캐나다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유럽 느낌이 나는 형태로 집을 지었다는 걸 어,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락 공간에도 이렇게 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독립적인 생활을 조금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택 내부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밖으로 나가서 매물 정리해드리면서 가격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주택은 경남 사천시에 소재합니다. 이외 기타 사항은 화면상의 표를 참고하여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번 주택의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해당 매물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임장해 보시길 권해드리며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